AD13 저한테 관람고.
대휘야, 똥 밟았네 노래 알아? 헉, 이거 혹시 그건가? 나 그거 봤는데? 인기 급상승 뭐 그거 해가지고 봤는데? 문명특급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똥 밟았네 무슨 원작자를 만나는? 아, 잠깐만. 아, 나 기다려봐요. 내가 기억해낼게. 어, 맞다. 가사가 어더라? 아, 그 남자 목소리가 너무 웃겼어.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나나나나나나 맘에 안 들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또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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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다가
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. 그 다음에 할머님 나오잖아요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가슴을 쭉 펴고
깡! 10살은 젊어진 듯
성큼성큼 성큼 걷다가
그게 또 뭐지? 아, 그 귀여운 꼬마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길고양이 한 마리가 나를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승부사 눈을 부라리며 걷다가
그리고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치크칙칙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. 봤어요. 한 3번 봤어요. 너무 재밌더라고요.